오늘 만나보실 청춘의 문장들은 2004년에 발표된 수필집인데요. 김연수 작가의 문학관뿐만 아니라 생활인 김연수를 만날 수 있는 작품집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할게요. 나는 밤을 사랑한다. 밤은 천 개의 눈을 가진 검은 얼굴을 지녔다. 높은 곳에서 바라보면 그 눈들은 저마다 빛을 낸다. 그 빛 속 하나하나에 그대들이 있다. 외로운 그대들. 저마다 멀리 떨어진 불빛처럼 멀리서 흔들린다. 문득 바람이 그대 창으로 부는가. 그런 걱정이 든다. 하지만 그건 멀리 있기 때문에 흔들리는 빛이다. 한때 우리는 너무 가까웠으나 그리하여 조금의 흔들림도 상상할 수 없었지만 밤의 얼굴에다 대고 나는 입김을 분다. 내 깊은 숨들이 조금씩 어둠의 물결 속으로 풀려나간다. 이제 나는 점점 줄어든다. 이제 나는 점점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된다. 이제 나는 어둠 속으로 사라진다. 결코 채워지지 않는 밤으로 나는 스며든다. 그대를 생각하며 밤을 마주할 때 나는 비밀이 된다. 무엇으로도 해독할 수 없는 암호가 된다. 그대는 오래전부터 내게 비밀이었다. 내가 밤을 사랑하는 건 그 때문이다. 밤에는 나도 비밀이 되니까. 우리는 모두 멀리서 흔들리는 불빛이 되니까. 그리하여 밤의 몸과 밤의 살각과 밤의 온기를 나는 사랑한다.
밤에 그대는 어둠 속으로, 비밀 속으로 스며들 것이다. 밤에 그대는 내 속으로 스며들 것이다. 우리는 모두 밤이 될 것이다. 밤 안에서 우리는 사랑할 것이다. 1997년 무렵 서울 큰 병원에 오신 어머니를 고향으로 보내드리느라 서울역에 나갔다가 우연히 할인 판매하는 책들을 봤다. 언뜻 훑어보는데 이덕무의 책이 보였다. 아무 생각 없이 나는 그 책을 사서 들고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어머니를 배웅했다. 말하자면 에티켓을 가르치는 책인 사람답게 사는 즐거움에 실린 내용은 대개 이런 식이었다. 무릇 생선이나 고기를 구울 때는 젓가락으로 뒤집고 맨손으로 뒤집지 말라. 그리고 손에 묻어도 빨아먹어서는 안 된다. 무나 참외를 먹다가 남을 줄 때는 반드시 칼로 이빨 자국을 깎아버리고 줘야 한다. 따분하게 이 시시콜콜한 얘기들을 읽다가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흘러나왔다. 온갖 금지사항만을 늘어놓던 이덕무가 어느 결엔가 이런 문장을 썼기 때문이다. 나의 아버지와 숙부들이 다 살아계실 때는 매우 우애가 돈독하였다. 어머니께서는 이분들을 공경히 섬겨 아침 저녁 식사를 반드시 손수 장만하시어 5그릇의 밥과 5그릇의 국을 반드시 큰 상에 차려서 드렸다. 5분은 빙 둘러앉아서 똑같이 식사를 드시는데 화기가 애하였다. 나는 어릴 때 이를 보았다. 지금은 내 숙부가 다 작고하고 어머니도 세상을 떠나셨으며 아버지만이 홀로 계시는데 때로 그 일을 말씀하실 때마다 눈물을 흘리지 않으신 적이 없었다.
이 문장을 쓰면서 이덕무는 자기 마음은 하나도 밝히지 않고 은근슬쩍 그 일을 말씀하실 때마다 눈물을 흘리시는 아버지 얘기만 하더니 다시 하지 말라는 식의 글이 이어진다. 이 문장에서 나는 그가 어머니와 네 분 숙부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들을 여의고 난 뒤 얼마나 아팠겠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았다. 그제야 나는 이 책에 실린 말들이 사실은 이덕무의 말이 아니라 그 어머니의 말이라는 걸 깨달을 수 있었다. 길 가다가 지나가던 아낙네의 밭은 기침소리에도 이덕무는 눈물을 흘렸겠다. 그 슬픔의 내력을 어디에다 묻겠는가. 어머니가 어디로 가셨는지 물어본들 누가 대답해 줄 수 있을까. 그래서 어머니를 말하는 이덕무의 문장엔 곳곳에 말줄임표가 숨어 있다. 꼭 한 마리 새처럼 앉아있더구나. 누군가와 통화를 하는데 그 사람이 한 여자아이를 가리켜 이렇게 말했다. 한 번 만난 적도 얘기를 들은 적도 없었는데 문득 그 여자아이를 사랑할 것만 같은 예감이 내게 물밀듯 밀려왔다. 만나기도 전에 누군가를 사랑하는 일이 가능할까? 20살 무렵이라면 충분히 가능하다. 실제로 만나자마자 우린 사랑에 빠졌다. 아니다. 말을 바꿔야 할 것 같다. 만나자마자 나 혼자 사랑에 빠진 것이다. 우리는 그렇게 단 한 번 만났고 오랫동안 헤어져 지냈다. 내가 30살 넘어까지 살아있을 줄 알았더라면 20살 그즈음에 삶을 대하는 태도는 뭔가 달랐을 것이다.
그 아이를 다시 만난 건 제대를 반년 정도 앞두고 휴가를 받아 나왔던 때였다. 친구와 잡담하면서 명륜동 거리를 걸어가고 있던 참이었다. 바로 그때 내 눈앞으로 뭔가가 지나갔다. 지나간 게 뭔지 바로 깨닫지 못하고 한참 걸어가고 나서야 나는 돌아볼 수 있었다. 다른 사람들을 헤치며 달려가 길을 가로막았다. 그 아이였다. 그리고 반년간 몇 번의 편지와 전화가 오갔다. 편지를 보내고 나면 혹은 전화를 끊고 나면 마음 한구석이 너무나 허전했다. 제대하고 정확하게 석 달 뒤 그 아이는 미국으로 떠나버렸다. 그 아이를 보낸 뒤 내가 한 일이란 그동안 내가 사귀었던 여자아이들을 기억해내고 그녀들에게 내가 얼마나 나쁜 일을 했는지 참회하거나 문장마다 후회에 가득 찬 일기를 쓰는 일이었다. 이제는 얼굴도 감감한 여자아이들에게까지 왜 그렇게 용서를 빌고 싶었을까? 그 공허감이란 결국 새로 맞닥뜨려야만 하는 세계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도피에 들어가는 자폐의 세계였던 것이다. 이제는 웬만한 일에는 놀라지도 않는 사람이 됐다. 내 생활을 뿌리째 흔드는 큰 일이 벌어지지 않는 한 그 무시무시한 공허 속으로 들어가고픈 욕구를 느끼지도 않을 것이다. 이덕무가 글을 뽑고 박제가가 서문을 붙인 학산당인 보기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온다. 거문고 갑속에 간직하여 두었더니 이따금 줄 끊어지는 소리 들려오누나. 내 마음속에 간직해둔 거문고들도 이따금 줄 끊어지는 소리를 울린다.
그 소리가 들릴 때면 나는 또 얼마나 놀라는지. 나는 참 많이도 흘러내려왔구나. 항상 삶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오래 지속되는구나. 20살, 그 무렵에 나는 이제 그만 바라보자. 저렇게 멀리서 반짝이는 섬들을 이라는 내용의 시를 썼지만 이제는 그렇게 멀리서 바라보는 빛이 마치 새로 짠 스웨터처럼 얼마나 따뜻한지 또 얼마나 아름다운지 알 것 같아 가만가만 고개를 끄덕인다. 이따금 마음에서 울리는 그 소리를 들으며 가만가만. 옛날 어떤 사람이 꿈에 미인을 봤다. 너무도 고운 여인이었으나 얼굴을 반쪽만 드러내어 그 전체를 볼 수 없었다. 반쪽에 대한 그리움이 쌓여 병이 되었다. 누군가가 그에게 보지 못한 반쪽은 이미 본 반쪽과 똑같다고 깨우쳐 주었다. 그 사람은 바로 마음이 풀렸다. 이제 나는 35살이 됐다. 앞으로 살 인생은 이미 산 인생과 똑같은 것일까? 깊은 밤 가끔 누워서 창문으로 스며드는 불빛을 바라보노라면 모든 게 불분명해질 때가 있다. 그럴 때면 내가 살아온 절반의 인생도 흐릿해질 때가 많다. 하물며 앞으로 살아갈 인생이란. 김연수 작가의 청춘의 문장들, 오늘 문학의 숲을 거닐다에서 함께했습니다. 책 읽는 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올게요. 지금까지 박지연이었습니다.